자, 승무원 구역 오자마자 별로야. 오우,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데니얼의 객실. 정신조종을 당하고 있고 정신강탈 사용 가능해졌네요. 좋은데? 정신강탈 아주 좋아. 근데 얘네를 조종하는 그 주체가 누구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좋은 생각이 아니야. 저기도 한 명 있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허. 이 사람들 몰래 지나갈 수가 있을라나? 빠른 저장. 정신 강탈 한번 봅시다. 정신 강탈이 텔레파시겠죠? 음. 아닐 수도 있고. 이건가요? 아, 이거네. 이십 초 동안 아군으로서 싸우게 만듭니다. 타이폰에게 잠식당한 인간을 풀어주는 경우에도 사용합니다. 이거 뭐 필수 같은데? 거의? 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이게 내가 막 해도 되는 건가? 아, 뭐 저장했으니까. 거리가 필요한가? 일단 목표를 먼저 보고 갑시다. 자, 이게 임무고 왼쪽으로 가야 되네요. 목소리를 찾아서 승무원 구역에서 음성 견본을 찾아야 돼요. 데니얼 쇼에 저기서. 내부 저장고는 일단 패스죠. 이건 패스고, 이것도 패스고, 수목원도 패스, 뭐, 뭐 이렇게 다 패스야. 잉? 잠깐만. 이거는 어디지? 아, 또 돌아가야겠네, 좀 이따. 이것도 거치고, 이건 또 뭐고, 이건 어디냐? 심령연구동인데? 이것도 일단 아니고. 결성화? 자, 이거죠? 실험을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었다. 누가? 에너리즈 가예고스가. 이거는 찾아야 되고, 가예고스 박사의 거주지를 수색하라. 어딘데 이게? 어디야? 저 어딜 가리키고 있는 거지? <gasps> 아, 완전 왼쪽으로 가야 되네. 그리고 그러니까 얘는 일단 끄고요. 끄고 끄고 요거 이것도 일단 끄고요. 아, 뭐, 부가 임무가 너무 많은데? 일단 한번 써보죠. 요거를.
You, I see you. Another puppet.
뭔 소리야?
Looking for me with black eggs behind your eyes. Come closer.
오씨, 개무서워.
Yes, a little closer.
어, 뭐야? 누군가 저를 보고 있어요. 일단 저 왼,
<laughs> Stupid puppets.
왜 이래?
What? You too? You want to come into a kitchen?
아, 여기 막혀있네?
Good. Come. Can't get me, can you?
어우, 왜 이래? 자, 일단. 어우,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끊겨? 좋아, 일단. 이메일. 잠깐만, 뭔 소리야? 난 방금 분명히 무슨 소리를 들었고, 헛소리. 쟤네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 어?
You run out of puppets, huh?
어.
Maybe you starve.
이거 총 쏴도 되는 상황이었을까? 좋아요. 이 단계 sparkling? 아, 이게, 이게 뭔 상관이야. 체육관 신 사구삼, 사구사삼, 체육관 사구사삼. 이건 뭔데? 우편실. 해킹 가능하네요. 해봅시다.
How many?
부엌으로 가라고? 오케이. 저, 저 이 정도는 껌이죠. 오케이. G. 오케이. 이번에는 아래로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막이 안 사라지네? 아, 이젠 뭐 이 정도는 껌이죠.
Huh?
성공. 자, 리아 메이시. 장갑 일단. 신경이식 장치 세 개, 의료도구 설, 설계도, 무기 강화. 오케이, 좋아요. 좋은 게 많이 있네.
Why do you obey? You can't fight the beast voice.
저 사람한테 가봐야겠다. 저 사람 뭔가 있네요, 확실히. 아, 나 이거 좀 일단 샷건을 사 번에 두는 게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게임이 중반부인데 도대체 이건 뭐지? 게임이 주-, 나름 중후반부인 것 같은데 뭔가 된 게 너무 없어요. 이거 봐요. 되게 많이 남아있고. 아, 이거 나 이거 해야겠다. 이거, 이거 해야겠다. 이거 어떻게 근데 심령공학 기술을 습득하면 추가 슬롯. 심령공학, 심령공학, 심령공학.
심령. 아니, 하고 말고를 떠나서 어디인지도 모르겠는데? 심령. 심. 뭐 꼭 해야 될까? <laughs> 아니, 꼭, 꼭 할 생각은, 아니, 뭐, 굳이 뭐 안 해도 뭐. 근데 이거 어디서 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 무기 배치를. 게임이 참, 그래. 여기서 하는 것 같네요. 아마 번호로 지정하던가, 이걸? 사. 그렇지. 잉? 이게 아닌데? 사. 아하. 아, 오. 육. 아니네. 얘를, 얘를 오. 잉? 아이씨, 진짜 더럽게 깔리네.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읽었지? 다 읽었고. 자, 뒤로 유틸리티. 구역지도 오케이.
Keep saying insane.
아, 드디어. 아, 깜짝이야.
When will you stop?
아니, 왜 이렇게 가까이서 말해? 놀래게. 자, 식당으로 가, 가, 먼저 갈까요? 아, 식당 나중에 가죠. 나중에 갑시다. 해야 할 거 먼저 하고. 야, 수영장 있네. 수영장 백 퍼센트 뭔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Stop! Can't think with all the puppets' bombs.
감시 보고. 에너리즈. 어? 제가 찾던 사람이에요. 에너리즈. 알렉스 유한테 제출이 됐네? 개인 구역을 떠났다. 등등등등등등등. 승무원 구역으로 복귀했다가 마지막이에요. 지금 승무원 구역에 있을 가능성이 높고. 감시 녹화.
I got the container set up.
This is pretty weird, Quentin.
I know, but if we...
Uh, I don't want to know. I'm doing this as a favor, that's all.
Cargo container three two three two. It's on the other side of Cargo Bay B, next to the utility tunnel.
When I was head chef at the Space Institute, no one asked me to conceal food in a cargo container.
Just go easy on the eel, all right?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승무원 객실동에 왔고요. 목표 지점에 왔는데 다른 분이네요. 엘리자베스. 어, 문이 그냥 열리네. 사람 무섭게. 자, 핏자국이 있고. 자, 전 놀랄 준비를 미리 했습니다. 아하. 도대체 왜? 마티아스 콜? 방사능 치료제 설계도.
어, 이거, 이거 작동시켰다간 재앙이 일어날. 시험관 견본, 전기충격기 탄창, 구거, 구겨진 종이. 아, 여기가 아니군요. 참, 여기가 아니네. M. 아, 바로 옆방이네요. 쓱, 싹, 싹. 없네. 여기군요. 하지만, 아, 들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들지 않는다. 오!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씨. 놀랬다, 임마. 놀랬다고, 놀랬다고. 놀랬다고, 임마. 놀랬다고. 아우씨. 씨. 에비게일. 내게 글 남기는데도 수많은 감정을 느끼곤 해. 아, 지금 뭔가 사과를 하려다가 끝났어요. 아이비 송씨께서. 일단 에비게일은 아니고 쪽지. 에비게일이 썼어요. 그리웠어요. 인물표를 준비해뒀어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오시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여분도 준비했고요. 여가생활동에서 뵐게요. 그러니까 결론은 여가생활동으로 가야 한다는 거. 문제네. 어, 이거 디스아너드 아니에요? <laughs> 이거 디스아너드 아니야? 자, 아무튼간에 뭐 지금 크게 확대는 안 되지만 strength, dex가 높네요. 음, 옛날에 메이플 할 때 dex를 무지하게 찍었지. 다트, dagger. Dagger가 저거 아닌가요? 검? 저 던지는 검인가? 어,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게임? 이게 뭐 컨셉을 잡아서 게임을 한 건가? 각각? 제발 이상한 소리 좀 안 냈으면 좋겠다. 금요일 밤에 해야 할 것. 기록장치, 객실에 놓고 온 물건, 쓰고 있던 사과 편지 다 쓰기. 일보단 인간관계를 우선순위에 둬야지. 그러니까 이 알렉스 송씨가 뭔가 있어요. 아니고, 아니고, 이게 아니고. 너는 가끔씩 말을 너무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어. 이게 에비게일이 말한 게 아니라 에비게일한테 쓴 건가? 자, 이식장치 가져가고요. 이 외에는 뭐 없지? 뭔 소리야? 왜 이래? 왜 움직인 거야? 왜 저장이 돼? 살려줘. 아, 왜 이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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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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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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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오잉? <laughs> 이게 뭐야? 야, 진짜 멘붕인데, 이거는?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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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뭐든 빨리 빼내. 빨리 빼내. 아이씨, 왜 이럴 때 하필. 일단 버릴 거 좀 버리고. 버릴 걸 어떻게 버리지? 아이고.
Nope, this sounded serious, so I wanted to shut my transcribe off. So, okay, so you're asking me if it's okay to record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버립니까? 저 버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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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요.
our game
아니, 저 버리고 싶...
on the transcribes.
Yes, uh, I know using the memory, it's not right.
I can't be having this conversation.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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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Oh, I- I'm so sorry.
I'm gonna lose my job for even talking to you about this.
What?
What? Exactly. What you're going to do is have dinner with me.
What?
You say what a lot when you should say yes.
둘이 왜 싸워? 아, 근데 둘 다 여자였네요?
Yes? See? All settled. Don't worry about the transcribes. It's not against regulation. So, are you gonna invite me to this game or not?
둘이 뭐, 뭐, 뭐라 뭐라 한데 일단 난 모르겠고. 저장 공간을 좀 늘리고 싶은데, 근데 지금 내가 그런 일을 할, 할 상황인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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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빨빨빨빨빨. 아니, 방금 진짜 걔 뭐였어? 어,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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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 읽었다. 나 다 읽었다. 넌 나간다. 알았어, 나갈게. 어디야? 뭐가 나를 공격하는 거야? 어, 저거 뭐야, 진짜. 잠깐만. 오, 잠깐만.
Stupid beast. You think you can kill me with them?
아, 진짜 뭐야? 와, 이거 되게 당황스럽네? 보이지도 않는 뭔가가 지금 저를 공격하고 있거든요? 오우씨. 심지어 죽였어, 방금은. 다시 가볼까? 일단 가야 되니까. 아니, 뭐가 보여야 제가 공격을 하든 말든 하는데. 아, 어디 있는 걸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우씨, 돌겠네, 이거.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네. 어, 아, 아, 아. 아니, 지금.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오오오오. 아, 이, 이걸 공격하면 되는 건가? 해보자 한번. 어찌 저장도 했겠다. 덤벼. 덤비라고. 응? 비밀 상자다. 아, 나가야 되네. 아이씨. 극장, 주거공간. 저게 다 견본을 얻기 위한 것 같은데. 오오오오. 오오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냐고. 뭘 공격해야 되냐고, 나는. 와, 미치겠네, 이 게임. 오오오. 아니, 가끔 물음표가 뜨는데? 아이, 뭐 이런. 아, 이제 식당으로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몰라, 다 무시하고.
Whoever you are, run.
아,
There is no more food here except you. As you are still a hold of your brain, good.
아,
Are they here? Or not?
아,
Shoot first before they...
아, 아. 이거 어떻게, 이거.
Their master is close. Kill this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망각인데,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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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or puppet.
잠깐만, 얘를, 아, 쟤는 아까 못한다고 나와 있었던 것 같다. 이걸 하고, 일단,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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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r both.
오케이.
But do it before they kill you.
다시 가보자. 아우, 그걸 왜 들고 있니?
When no more puppets, maybe we talk.
오케이. 오케이. 식당의 안전을 확보하시오. 오케이. 해드리죠. 기꺼이. 자, 오케이. 빠시아. 오우, 잠시만요. 오우, 오, 개쎄네. 나, 나 언제 이렇게 맞았냐?
Oh, my head.
어우, 어, 여기, 여기, 피할 곳이 없어. 어우, 정빵으로 맞으면. 어, 치명타를 입혔대. 기분 좋다. 근데 체력 개많이 남아있구만. 오, 잠깐, 잠깐, 잠깐. 와, 겹쳤는데? 방금 그, 그거랑? <laughs> 저, 왜, 왜 이렇게 갑자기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그니까 지금 <laughs> 보이지도 않는 적과 어, 보이지만 겁내 빡센 적을 상대로 거기에 이제 신경 조종을 당하는 사람들은 겸으로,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와, 돌겠다 진짜. 안녕? 잠깐만. 어우, 진짜 저기서 쳐다보고 있는 거 막 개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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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검치기나 하자. 약점이 폭발, 불, 무력화 파장인데, 아, 무력화 파장. 심령충격 삼 가능. 일단 봅시다. 이게 좀 진짜 지금은 이제 그냥 싸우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도 안 돼 있다고? 아, 근데 지금 신경 이식 장치가 없다고? 아, 아, 이 게임은 근데 왜 그냥 그 흔한 수류탄도 없지? 자, 일단 이걸 쏘자.
Whoever you are, run. There's no more fool here except you.
오케이.
If you're still a hold of your brain, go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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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Others here? Or not?
잠깐. 따다다다다따따따. 일단 튀고.
Shoot first before they get close. The puppets.
오케이.
Run. Their master is close. Kill this or puppets or both.
오, 여기서 뭐 하세요?
But do it
어, 진짜 돌겠네. 와, 이거 진짜 개빡세다, 이거.
before they kill you. There are no more puppets?
아니, 그걸 왜 들고 있죠?
Maybe we talk.
아우, 씨, 이것도 맞으면 또 겁내 나는구나. 아우, 돌겠다, 돌겠어, 진짜 게임. 왜 이렇게 빡세게 만들었니, 이거. 아, 뭐라도 좀 줘봐요, 좀. 한시가 급한데, 지금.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지금 주무시고 계셔. 어딨어, 얜 또. 오케이, 한 번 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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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몰라. 뭔 일이 일어난지 난 잘 모르겠는데. 어, 귀를 왜 기울여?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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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진짜 개빡세네, 진짜. 아, 애들 태깅도 안 돼 있어가지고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여기 있다. 자자자자자, 아저씨, 잠깐만요. 아저씨, 아이, 또 이제 도와준다고, 도와준다고. 잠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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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의식 잃은 상태로. 하, 진짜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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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 진짜 나 좀 쉬자, 좀, 씨. 미치겠네, 진짜. 무력화 생성기 한 번 더. 그만 좀 쏴라, 이 자식아. 오케이. 아니, 맞았는데 왜 이렇게 멀쩡해, 너는? 아, 이걸 왜 들고 있어? 야, 얘 체력 너무 많은데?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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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씨, 미치겠네, 진짜. 난 체력 하나도 없는데, 지금. 체력도 없고, 탄약도 없고. 아니, 이걸 왜 들어? 맞고 있는 거 맞아? 왜 체력이 안 나와?
지금 뭐하냐 저기서. 어이구, 또 다른 사람 데려왔네. 또 또 또. 아이고 아이고, 또 쏜다 또 쏜다. 난리 났다 지금. 체력은 많이 달았다. 근데 뭐하는 거지? 잡았죠? 오케이.
Ha ha! Kill a few of your puppets.
와,
Now you join them.
미쳤다.
You, come to kitchen window. Let me see you.
아니, 겨우 얼굴만 보면 되겠습니까? 이거 지금 이 정도면 뭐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거는 상 줘야지. 너무 너무 손해가 큰데 나는? 탄약 다 잃고 지금 샷건 탄약 아예 없어지고. 와, 이거는 와. 아, 근데 너무 빡세다 쟤는. 쟤 텔레 모시기 쟤는. 하, 진짜 빡세네. 하하. 그리고 이분은 살아는 계신데 나중에 좀 일어나실라나? 그럼 좋겠다. 일어나서 좀 내 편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쇳덩어리로 갈만한 애들은 그래도 좀 나오네요. 다행히. 아, 뭐 시체가 여기저기 있어가지고. 아까, 아까 다 털었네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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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보고. 근데 의식 없는 분인데 내가 이렇게 훔쳐도 되는 거야? 저분이 깨어나시겠죠? 숙주를 내가 죽였으니까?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우리 다 같이 살아납시다. 내가 여기 혼자 있기 싫어. 이 층도 한번 가보고. 와, 너무 빡세다 게임 진짜. 와, 진심 대박 개빡셈. 아우씨, 이분은 목도 없어. 와, 여러분 진짜 그, 어, 우주 비행사가 되지 마세요. <laughs> 좋은 직업인지 지금 좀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 이렇게 되면 어떡해. 어, 진짜. 문 열어 임마. 어우, 여긴 또 왜 이래. 생존의 흔적인가? 아재요. 아재요, 거기 어떻게 들어가는데. 거기, 여기군요. 야, 문 열어봐. 와, 씨.
<laughs> 음식이라도 준비해. 어, 왜 때려?
Uh, your suit. What is in your name tag? U?
주방장이라서 저를 잘 모르나 봐요.
M M U?
엠 유.
M U. You killed this yourself.
아, 물건을 갖다 주면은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Ah. If you want to come in, be safe.
음흠. 왜냐면은 저 뒤에 작업장 같은 게 있어요.
You go. Get something of mine, huh?
제조기. 이거, 이거는 들어가야지 이득입니다. 무조건.
Here, key.
오.
It opens my room.
별론데?
Go there. Get my award.
잠깐만. 어, 불안하다.
It's important to me.
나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조건일 것 같은데.
Then maybe we talk.
Then maybe we talk이에요. Maybe we talk. 아니, 근데 걸러가는 탄약이 지금 너무 없는데? 이건 뭐야? 이분한테 내가 뭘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찍혀 있는 거지? 나한테 뭘 바라는 거지? 나한테 왜 그러지? 아, 너무 빡세. <laughs> 이씨, 미치겠다. 후딱 갔다가 일단 이 아저씨 임무부터 처리를 하죠. 그러면 이게 어디냐면, 어딘데? 말을 해줘야지 알지. 아, 그냥 가는 게 분명히 뭔 일이 있는데 또. 아우, 돌겠다 진짜 내가. 탄약은 없고. 정말 게임이 정 없다 정 없어. 어? 이렇게 도움을 안 주나? 아, 저분은 또 뭐 하는 분이세요? 잠시만요. 정신강탈 좀 할게요. 네, thank you. 좋아요. 내가 많은 생명을 구합니다. 또 이렇게 가서 왼쪽인데, 하... 넌 또 뭐야? 나 cool time 지났니 이거? Cool time이 빠르구나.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갑자기? 오케이, 주무세요. 야, 나 되게 착하다. 어, 구 밀리미터. 아주 좋아요. 무슨 배틀그라운드도 아니고. 배틀그라운드 할 때마다 맨날 하는 말인데. 구 밀리미터. 이거 엘리베이터 아닌가? 이분은 뭐 하시는 거야? 성류를 들고 나 해킹 삼 단계 되던가? 안 되죠. 아, 아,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아니, 왜 레몬 껍질을 드시다. 자, 빠른 저장. 좋아요. 달립시다. Go!
Don't worry about power flickering.
Let's go. 후, 제발, 제발, 제발.
Station is just hurting.
아무도 나오지 마.
Keep going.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오케이. 아, 잘못 들어옴.
오! 오케이, 정신강탈 게이드. 잠시만. 자, 이십 초랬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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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딨어? 어딨냐고? 어딨냐고? 이거 아니야? 나 못 봤을 텐데. 어딨어? 나갈 때 한 번 더 하고 나가면 되겠다. 와, 근데 또 들어왔다 어떡해. 잠궈, 잠궈, 잠궈. 잠궈, 오케이, 나이스. 와, 이젠 안전해. 아우, 좀, 이제 좀 숨 좀 돌리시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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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건 뭐야?
What the hell did you do to that thing, Mitchell? Sounds like an anti-waffle commercial.
Well, I didn't see it as an override per se. It was just the operator's conversation sequencer. They're usually so grim.
<sighs> Do you know how many security protocols you broke?
Well, Morgan said it was all right. Even helped me.
오, 내가 말한 거야?
I'm Operator Skillet, Miss Show. My, you sound like you could use a healthy dose of Sunburst
난리 났네.
<clears throat> This is an A B conversation skillet.
Apologies, Chef. I see my way out.
<laughs> 어, 목소리 이상해. 아, 그걸 얻은 거야? 음성견본? 게이드. 해킹을 해보자. 우리 미첼찡. 나한테 감히 심부름, 야, 씨, 모건유한테 심부름을 시켜? 어? 아무리 직업에 귀천이 없다지만 그런 걸 떠나서 난 대표인데 말이야. 이메일을 훔쳐보겠어. 대표니까. 자, 중력 변환기로 가는 암호는 오구구오예요. 좋은 거 얻어가네. 모건유, 문제없습니다. 데니얼 쪽은 심려치 마세요. 데니얼이 누구지? 아, 이제 나가야 되는데. 하, 가봅시다.